어, 요게 지금 x, 요, 요게 지금 뭐죠? x값의 변화량인데 이 x값의 변화량이 여기서 h에 해당되죠. 그죠? 요 p q 의 간격만큼 x값이 변화가 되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우리는 뭐죠? 이 분모는 델타 x, x값의 변화량, 여기서는 h의 변화량이 오겠죠. 그죠? h가 지금 h의 변화량이 오고, 분자는 y는 고정시켜 놓고, 무슨 말이겠죠? 지금 요, 요 좌표가, 요게 지금 x라고 하면 요 좌표는 뭐가 되죠? 요 좌표는 소위 x 플러스 델타 x, x, 여기서는 h에 해당되죠. 그러니까 우리는 x라는 점을 대응시켰을 때에 대응하는 함수값하고 x 플러스 h를 우리가 대응시켰을 때 y값을 고정해 놓고 그 함수값의 차이가 요 점 P와 요 점 Q 사이에 변하는 동안에 함수값의 변화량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무슨 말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요렇게 요것이 완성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이겠죠? 자, 일단 여러분들이 이미 우리가 어, 어, 학습한 내용들이지만은 여러분들이 partial f, partial x라는 이 편도함수의 기하학적 의미가 뭔지, 여기에 우리가 표시된 h라고 하는 이런 값들이 왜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지를 알자는 거죠. 이렇게 i 방향, 즉 x축과 평행한 평면으로 잘라서 생기는 교선의 접선의 기울기를 생각할 적에는 우리가 P라는 점하고 P에 아주 가까운 점 Q를 잡아서 P와 Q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우리가 이렇게 표시했을 때에 그것은 우리가 예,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 아니, X의 변화량분의 함수값의 변화량인데 Y는 변수 Y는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X가 여기 P에 대응하는 X값이 X라고 하면 P, Q에 대응하는 X값은 X 플러스 H라는 것을 이 그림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럼 X일 때에, 자, 요게 X값이 왔을 때 올라가면 곡선에 대응하는 함수가 있게, 함수값이 있겠죠. X 플러스 H를 여기서 이렇게 대응을 시켰을 때에 Y는 이렇게 이제 고정이 돼 있고 X 플러스 H에 대응하는 함수값의 차이가 바로 요 곡선에, 곡선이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P에서 Q 사이의 곡선의 함수값의 변화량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이게 완성이 이렇게 되어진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럼 우리가 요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partial F, partial Y는 이 부분이 이제는 지금 Y축 방향, 즉 벡터 J 방향으로 평면을 우리가 잘라서 만들어 생기는 교선의 접선의 기울기를 생각할 적에는 오히려 x는 고정이 되어 있고 우리가 p를 여기 잡고 p에 아주 가까운 한 점 q를 잡아서 피큐를 지나는 우리가 활선 피큐, 활선 피큐의 기울기를 우리가 구하라고 하면 그 기울기는 오히려 x값은 고정되어 있고 y값이 변화가 생기는 거죠. 그죠? 그럼 y값이 얼마만큼 변화가 생기냐면 요 h만큼 변화가 생긴다는 거죠. h만큼. 무슨 말이겠죠? 그래서 y에서 y 플러스 h까지 y가 변하는 동안에 요 곡선의 변화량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우리가 자세한 얘기는 우리가 좀 이따 하기로 하고, 자, 일단 여기에서는 그러면 우리가 아, 만약에 변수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세 개짜리의 지금 기울기를 적어보라고 하면 우리는 이것을 gradient f 내지는 del f라고 표현한다고 했고, 각각의 변수에 대응하는 편도 함수들을 이렇게 구해가지고 그것을 뭘로 만들어주면 벡터의 성분으로 가져오면 뭐가 되어진다? gradient f 내지는 del f가 되어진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변수가 세 개일 때는 x에 관한 편도함수를 첫 번째 성분, y에 관한 편도함수를 두 번째 성분, z에 관한 편도함수를 세 번째 성분으로 가져오면 된다는 거죠. 그럼 만약 우리가 아, fx, y, z가 이 삼변수 함수가 이렇게 정의되어 있을 때에 del f 일, 이, 삼은 뭐냐 라고 하면 우리가 gradient f 내지는 del f를 먼저 우리가 찾아주자는 거죠. 자, 요것은 partial f, 자, partial x, 자, partial f, partial y, 자, partial f, partial z를 각각 성분으로 하는 벡터라는 거죠. 자, 그럼 partial f, partial x라는 것은 주어진 함수 f를 뭐에 관해서? x에 관해서 편미분해서 가져오라는 거죠. 자, 요걸 x에 관해서 편미분하면 y의 제곱이고, 요걸 x에 관한 편미분하면 사 엑스고, 요걸 x에 관한 편미분하면 영이죠. 그렇죠? 그리고 요것을 y에 관한 편미분하면 이 엑스와이, 요것을 y에 관한 편미분, 요것을 y에 관한 편미분하면 영이니까 적을 필요 없죠. 그리고 이제 z에 관한 편미분이죠. 요거 z에 관한 미분하면 영이죠. z에 관한 미분하면 영이죠. 요걸 z에 관한 미분하면 뭐가 된다? 삼 제트 제곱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del f 일, 이, 삼, 그러니까 일, 이, 삼에서의 기울기 벡터 값은 얼마인가 라고 물어버리면, 자, x 대신 일 집어넣고 y 대신에 이 집어넣으면 팔이죠. 일 집어넣고 이 집어넣으면 사가 되어지죠. 여기에 삼이 들어가면 뭐가 된다? 이십칠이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del f 일, 이, 삼은 팔, 사, 이십칠이라는 이와 같은 벡터의 값으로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제 여러분 교재 definition 이에 나와 있는 방향 도함수.
자, 이 방향 도함수의 정의가 나와 있는데, 자, 이것도 닥치고 외울 것이 아니고 왜 그런지를 우리가 한번, 이 정의가 왜 이렇게 나왔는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선생님 여기 이변수 함수 가지고 지금 설명했는데, 스칼라 함수 fx, y에 대해서 자, 단위 벡터 u equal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 방향의 방향 도함수. 그러니까 자, 요 u 벡터 방향으로의 방향 도함수를 우리가 이렇게 dufx, y, 요, 요 d는 우리가 방향을 나타내니까 여기 나와 있는 대로 directional이라 읽어주면 되겠죠. 예, 그 directional u f x, y는 그 정의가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limit h가 영으로 갈 때에 h분의 f의 x 플러스 h 코사인 세타 콤마 y 플러스 h 사인 세타 빼기 fx, y로 정의한다. 그 왜 정의가 이렇게 되는지 정의이긴 하지만은 우리가 한번 그림으로 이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u 벡터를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로 표현했을 때에 이 u 벡터에 여기 나, 나타나는 요 세타의 값은, 자, 요 u 벡터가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출발하는 엑스와이 평면으로 일단 여러분 이해해도 크게 상관이 없답니다. 자, 그러면 이 u 벡터 방향이 우리가 아까는 x축이나 y축과 평행한 방향이 아니고 x축 방향이나 y축 방향이 아니고 이렇게 x축하고 그 각이 세타만큼 이룬다라고 했을 때에, 그러면 요 방향으로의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라는 것은 크기가 일인 단위 벡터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자 그렇게 했을 때에 우리는 요 X, U 벡터가 엑스와이 평면에서 X축과 이루는 각을 우리가 세타라고 했을 때에 요 극한식에서 X 플러스 H에다가는 코사인 세타를 곱해주고 Y 플러스 H에다는 사인 세타를 곱해줬는데, 원래는 요게 요 사인 세타가 원래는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에서 왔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요 U 벡터가 X축과 이루는 각이 세타라고 하고, 그러면 X축과 이루는 각이 세타면 이 U 벡터가 Y축과 이루는 각은 뭐가 되죠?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죠. 그래서 요 자리에 원래는 X 플러스 H 코사인 세타, Y 플러스 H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래서 보통 X축과 이루는 각이 알파고 Y축과 이루는 각이 베타다라고 하면 요 자리에 H 곱하기 코사인 알파, H 곱하기 코사인 베타 이렇게 우리가 보통 적는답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이제 그 베타라는 것이 결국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와 같기 때문에 만약에 알파를 세타라고 하면 여기에서는 결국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사인 세타와 같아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이렇게 사인 세타라고 적었답니다. 자, 무슨 말이겠죠? 원래는 이 자리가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가 오는 자리인데 베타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에 해당되기 때문에 알파를 세타라고 하면 결국 이것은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사인 세타와 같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어쨌든 자, 여기서 이제 정의를 이렇게 해놨는데, 자, 우리가 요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이 U 벡터가 어? 만약에 I 방향이 I 벡터라고 하면 이 I 벡터라는 것은 아까 일, 영, 영, 즉 X축 방향의 단위 벡터를 우리가 아까 I 벡터란다 했죠. 그러면 U 벡터가 I 벡터와 같다라고 하면 그 말은 요 세타에 해당되는 것이 영 도죠. 그죠? 왜냐하면 U 벡터가 만약에 X축 방향이면 X축과 이루는 각은 당연히 영이겠죠. 무슨 말이겠죠? 그러면 실제로 여기다가 세타 대신에 영을 집어넣으면 코사인 세타는 뭐가 되죠? 일이 되죠. 코사인 영은, 그리고 사인 영은 영이 되죠. 그럼 이게 어떻게 되죠? 결국 요 자리가 일 되면 x 플러스 h, 그리고 요게 영이 돼버리면 y가 오게 되죠. 그래서 세타가 영일 때, 즉 U 벡터가 directional 벡터가 지금 directional U가 지금 만약에 I 벡터, 즉 X축 방향이라고 하면 우리가 아까 X에 관한 편도함수가 된다겠죠. 그러면 당연한 게 요 세타 자리에 영을 집어넣게 되면 요 부분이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봐도 알 수 있죠. 그리고 세타가 이분의 파이다. 즉 U 벡터가 J 벡터이면, 자, J 벡터는 Y축 방향이랬죠. 그럼 Y축 방향은 X축과 이루는 각을 우리가 세타라 했으니까 당연히 U 벡터하고 X축, X축 이루는 각은 구십 도이겠죠. 그러면 세타 대신에 여기다 구십 도를 집어넣고 구십 도를 집으면 이제는 요놈이 영이 되고 요놈이 일이 되기 때문에 fx, y 플러스 h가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y축 방향, U 벡터가 y축 방향, 즉 U 벡터가 J 벡터일 때는 우리가 아까 y에 관한 편도함수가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요 방향도함수라는 것은 결국은 x에 관한 편도함수, y에 관한 편도함수 요 두 개는 이 방향도함수의 특수한 두 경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에 나타나, 여기 주어 지정해주는 요 U 벡터가 x축 방향이면 x에 관한 편도함수,